채널에 다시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에 이런 방향으로 진화할 것이라고는 많은 분들이 예상하지 못했을 한 차량을 깊이 있고 솔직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완전히 새로워진 kgm musso입니다. 이번 musso는 럭셔리함과 편안함, 그리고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감성을 훨씬 더 강조하면서도 musso라는 이름이 가진 강인함과 터프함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musso는 강인함과 실용성의 상징으로 알려져 왔지만 이번 최신 모델을 보면 kgm이 거친 디엔에이를 잃지 않으면서도 한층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고객층을 분명히 겨냥하고 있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천이십육 년형 musso는 오늘날 경쟁이 치열한 에스유브이 및 라이프스타일 차량 시장에서 럭셔리함과 강인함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이천이십육 musso를 처음 마주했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자신감 넘치고 현대적인 외관입니다. 전면 디자인은 차량의 성격을 단번에 보여주는데 이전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넓고 대담한 그릴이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그릴 디자인은 더욱 날카롭고 구조적으로 다듬어졌으며 슬림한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조화를 이루어 도로 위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이 헤드라이트는 단순히 디자인적인 요소에 그치지 않고 뛰어난 시인성과 하이테크한 조명 시그니처를 제공해 특히 야간 주행 시 musso만의 개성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프론트 범퍼는 더 강인해 보이면서도 깔끔한 인상을 주며 트림에 따라 크롬 또는 다크 컬러 포인트가 더해져 고급스러움과 공격적인 이미지를 균형 있게 표현합니다. 전체적으로 전면부는 목적이 분명하고 단단한 느낌을 주며 단순한 작업용 차량이 아닌 현대적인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들과 당당히 경쟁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는 인상을 줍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musso의 탄탄한 비율이 더욱 돋보입니다. 차체를 따라 흐르는 라인은 앞 펜더에서 뒤쪽까지 매끄럽게 이어지며 정차 상태에서도 역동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큼직한 알로이 휠은 휠 아치를 꽉 채우며 차량을 더욱 안정감 있고 근육질로 보이게 합니다. 사이드 미러 역시 차체 디자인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있으며 상위 트림에서는 방향 지시등과 카메라가 통합되어 디자인과 기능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이 각도에서 본 musso는 길고 넓으며 자신감이 넘치는 모습으로 과하게 튀지 않으면서도 확실한 존재감을 원하는 운전자들을 겨냥한 디자인임이 분명합니다. 고급 호텔 앞에서도 거친 시골길에서도 모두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 디자인은 단순하지만 단단한 인상을 유지합니다.
넓고 안정적인 느낌을 강조한 tail lamp는 tailgate 양쪽으로 시각적인 중심을 잡아주며 엘이디 조명 요소는 현대적이고 선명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리어 범퍼는 실용성을 고려해 설계되었으면서도 전체적인 디자인 밸런스를 해치지 않습니다. 시장과 trim에 따라 은은한 크롬 디테일이나 스포티한 dark 포인트가 적용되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합니다. 후면은 과하게 자신을 드러내기보다는 신뢰감과 견고함을 남기는 디자인으로 musso가 지향하는 정체성을 잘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이천이십육 KGM musso가 얼마나 크게 변화했는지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순수한 실용성만을 강조한 실내가 아니라 고급 에스유브이에 가까운 현대적이고 잘 정돈된 공간이 펼쳐집니다. 대시보드는 수평형 디자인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실내를 더욱 넓고 안정적으로 보이게 하며 부드러운 촉감의 소재와 가죽 또는 고급 마감 옵션이 적용되어 전반적인 품질감을 크게 끌어올렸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센터 디스플레이는 실내의 중심을 차지하며 선명한 그래픽과 직관적인 조작성을 통해 하이테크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시트 착좌감 역시 큰 장점입니다. 앞좌석은 넓고 편안하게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가 적으며 상위 trim에서는 전동 조절, 열선 및 통풍 기능까지 제공됩니다. 운전석 포지션은 시야가 탁 트여 있어 차량을 쉽게 컨트롤할 수 있고 안정감 있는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뒷좌석 역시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확보해 가족 단위 이동이나 장거리 여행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시트 쿠션과 각도까지 세심하게 신경 쓴 점에서 musso가 뒷좌석 승객의 편안함도 중요하게 고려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과 실용성 또한 놓치지 않았습니다. 도어 포켓, 센터 콘솔, 컵 홀더 등 곳곳에 넉넉하고 활용도 높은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일상적인 사용에서 매우 편리합니다. 전체적인 실내 구성은 보여주기식이 아닌 실제 사용 환경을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ambient light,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더해지면서 고급 에스유브이들과 비교해도 경쟁력 있는 실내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Powertrain 측면에서 이천이십육 musso는 화려한 수치보다는 검증된 성능에 집중합니다. 대부분의 시장에서는 정숙성과 내구성이 뛰어난 이 점 이 리터 터보 디젤 엔진이 제공될 예정이며 이 엔진은 강력한 토크와 부드러운 출력 특성을 바탕으로 일상 주행은 물론 견인, 장거리 고속 주행, 거친 노면까지 폭넓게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자동 변속기와의 조합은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제공하며 가속 시에도 여유 있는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